네, 안녕하세요. 심리상담 전문가 이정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전 영상에서 내 심리적인 어떤 증상이 있을 때 그게 나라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원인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게 발전돼서 지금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나에게 있어서 원인이 되는 부분이 무엇일까, 이거를 이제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지난 시간에는 너무 이제 크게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팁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마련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심리적 증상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근데 주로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게 너무 우울하다, 어떤 아무런 의욕이 나지 않는다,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고 어떤 예전에 좋아했던 취미 활동도 하고 싶지 않다, 혹은 잠을 잘 잘 수가 없다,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어떤 불안함 때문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싶은데 집 밖에 잘 못 나가겠다, 이런 걸 수도 있고, 사람을 만나는 게 그걸 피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어떤 강박적인 행동을 반복한다거나 그런 생각을 반복하는 것 때문에 자기가 일상적으로 집중해야 될 부분에서 집중을 못 하신다거나, 사실 증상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 증상들의 원인을 이제 찾으셔야 되는데, 원인을 찾으실 때는 일단은 내가 현재 살아가는 이 환경과 상황에서 어떤 부분에서 이제 이게 시작이 되었을까 먼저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증상이 나타난 시점이 언제인가? 첫 번째는 언제부터 내가 이런 증상이 나타났는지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상이 나타났던 그 시점에 그 앞뒤로, 그 앞뒤는 아니고 그 앞이겠죠. 네, 선행사건일 테니까. 그 앞에 내가 경험한 게 무엇이었는지, 그 경험 때 부정적인 건 없었는지 이걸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 영상을 청소년들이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성인분들이 들으신다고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성인인 분이 어떤 심리적인 증상을 느끼고 그 계기를 찾으셨는데, 예를 들면 그거는 어떤 진로 문제일 수도 있어요. 내가 진로에서 커다란 실패를 경험한 이후에 그때부터 우울감을 느꼈다거나, 아니면 어떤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여기서 어떤 상사하고 너무 트러블이 계속 있고 나서 이런 우울과 불안 증세가 나타나고 잠을 못 잤다거나, 또는 연인관계에서 내가 크게 배신당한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연인관계를 맺을 때마다 부정적인 패턴이 반복돼서 상처가 누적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친구 관계에서도 어떤 원인이 되는 트라우마가 생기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신 분들은 부부관계 때문에도 그 증상을 많이 호소를 하십니다.
이제 예를 여러 가지를 들어드렸는데 이 하나하나의 그 카테고리별로 여러분들에게 크게 상처되는 상황, 어떤 실패 경험, 좌절 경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현재 여러분의 증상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볼 부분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사실 이런 좌절 실패 경험들을 인생에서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인생은 내 삶만 이렇게 봤을 때는 실패도 되게 많고 좌절도 되게 많고 나만 이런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제가 만나는 모든 분들은 다 실패와 좌절 경험을 있고 저 역시도 많은 실패와 좌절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실패나 좌절 경험은 경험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 그런데 내가 왜 하필 이 경험으로 인해서 이렇게까지 힘들어지지? 내가 이 경험 자체도 이제 타격이 클 수 있지만 단지 이 경험만으로 이렇게 일상이 제대로 안 될 정도의 심리적인 증상으로 발전을 한 걸까? 이 부분에는 의문을 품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사건, 이 트라우마가 되는 사건이 너무너무 진짜로 영향력이 크고 타격이 큰 사건이라서 그렇게 된 거라면 어떻게 보면은 치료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요 사건 자체만 다루면 훨씬 금방 좋아지실 테니까. 근데 제가 상담을 하면서 경험해 본 거에 이제 따르면은 성인이 된 이후에 어떤 사건이 있다면 이게 바로 증상으로 이렇게 크게 나타나기보다는 이것과 관련된 내가 아동기나 청소년기에 겪었던 다른 사건, 네, 요거랑 요거랑 <laughs> 이게 이제 이거가 이제 하나로 그 영향이 합쳐져서 되게 크게 내 마음에 타격을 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되게 설명을 쉽게 하려고 노력했는데 더 말이 꼬인 것 같아서. <laughs> 네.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다시 정리를 하면 내가 성인기에 겪은 어떤 사건과 관련된 과거 유년기의 사건이 있는지를 한번 또 찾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유년기 사건으로는 사건도 있고 환경도 되는데 제일 많이 얘기되는 거는 부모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셨는지, 특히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를 되게, 물론 부모님들이 거의 대부분 99%의 부모님은 자녀를 엄청나게 사랑을 하죠. 사랑을 하지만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를 아는 부모님은 되게 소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나의 부모님은 나에게 사랑을 잘 표현하셨는지, 사랑이라는 이유로 나를 잘 수용하지 않았거나 내 정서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그건 네가 예민해서 그래 이런 식으로 반응하지 않았는지, 혹은 나를 바로잡기 위해서 나를 때리거나 나에게 이렇게 언성을 높이거나 화를 자주 내지는 않았는지, 혹은 너무 바쁘셔서 나를 혼자 집에 이렇게 두고 어린아이인데도 집에 방치하거나 내 정서적인 부분에 대해서 들어주지 않고 그냥 혼자 놔두진 않았는지, 이런 부분이 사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보통 많은 분들이 우리 가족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제가 여러 가지 질문을 해보면 되게 서운했던 경험도 있고 무서웠던 경험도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이제 묻어놓고 우리가 보통은 지내는데 이거를 이제 까발린다고 해서 그게 크게 도움되는 게 아닐 수도 있지만, 이거를 이렇게 열어서 확인을 했을 때 여러분의 심리적인 증상의 원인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모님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 이것도 하나가 중요한 부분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부모님이 서로 갈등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혹은 갈등을 통해서 이혼을 했을 수도 있고 사별을 했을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어떤 상황이 무조건 나쁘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그 상황에서 내가 뭘 경험했는지는 중요해요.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도 그 상황에서 내가 아이로서 되게 존중받고 어떤 나의 선택의 자유가 있었다거나 충분히 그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거나 그러면 훨씬 이제 극복하기가 쉬운데, 그런 상황 없이 되게 내가 존중받지 못하고 상처 입는 그런 경험을 하셨다면 그 부모님의 이혼 자체가 여러분에게 큰 타격이 되는 경험이 되겠죠. 부모님이 싸우셨는지, 그 싸우는 과정에서 폭력이나 욕설이 오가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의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라 형제 관계에서의 폭력은 없었는지, 상담을 하다 보면 오빠나 형에게 많이 맞은 경우도 많고, 이제 그런 경우에 내담자분들은 그게 이제 다 지나간 일인데 라고 하시지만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성인이 된 이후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좀 더 말씀드리면 초, 중, 고 요때 학교에서 왕따나 괴롭힌 경험이 있으시면 이런 경우에는 성인기에 심리적인 증상이 나타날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이 경험이 있는데 또 회사에서 뭔가 트러블이 생기면 이제 잘 묻어놓고 살다가 이제 트리거가 되는 사건이 빵 터지면서 그때 심리적인 증상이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현실에서의 경험과 현재에서의 경험과 과거에서 경험을 둘 다를 찾아보고 다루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이사하거나 전학하거나 조기에 어릴 때 유학을 갔다가 다시 한국에 돌아오거나 이렇게 적응 스트레스가 큰 경우에도 심리적으로 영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응 스트레스가 많아도 별 탈 없이 잘 심리적 증상 없이 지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적응 스트레스가 있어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냥 괜찮지 하면서 쭉 살아오다가 현실에서 또 다른 적응 스트레스를 마주했을 때 이 두 가지가 시너지가 돼서 여러분에게 큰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의 심리적 증상의 원인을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거 말고도 다양한 또 원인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이건 아닐 거야 이렇게 탁 자르지 마시고 마음을 열어두시고 여러 가지 옵션의 가능성을 생각해 보시면서 본인의 그런 심리적인 문제의 원인을 잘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